자치령 방어기지 시그마 센타리 야생무리군주 근처에 있음. 미사일 포탑 뮤탈리스크 처치용으로 설계. 무리군주 없이는 교착 상태.
무리군주를 찾아 무리군주의 정수를 융합해 자치령을 파괴한다.
무리군주를 처치하고 정수를 획득해야 함.
그들의 정수를 융합해라.
뮤탈리스크 무리군주로 변태 가능. 명령 대기 중. 무리군주 공생충 발사. 원거리에서 지상 목표물 공격. 지원 병력 추가. 뮤탈리스크 추가 중. 무리군주 보호용. 상호 보완 효과.
이제 이 교착 상태를 타개하자.
군단 지원 병력 도착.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당하고 있다. 지원군을 투하하라.
지원 병력 추가.
전투 중입니다.
행성요새 파괴. 기지 확보. 브로카스 허 자치령 병참기지. 수송기 잔해 발견. 잔해 속에서 조륨 수정 발견. 조륨 실험의 유용. 사이오닉 잠재력 강화. 반드시 획득해야 함. 원시정수 연구 완료. 새로운 변종 살모사 탄생. 자치령 습격 준비 완료. 살모사 전략무기. 대상을 납치하여 자신이 있는 곳으로 잡아당김. 아군 및 적군에 사용 가능.
강을 가로지른 후 변형체들을 건너편으로 잡아당겨라.
공성전차 감지. 살모사를 사용해 변형체 근처로 잡아당길 것.
이거 놔!
살모사 마비구름 살포. 구름 안에 있는 적은 공격 불능.
마지막 방어선만 남았다. 가서 모조리 없애라. 저 벙커를 박살내버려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조륨 화합을 확보. 무리가 공격당하고 있음. 시간 없음.
다 죽여라.
정수를 다시 획득해야 함. 뮤탈리스크 유전자의 삽입 가능. 지원 병력 추가. 뮤탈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원 병력 추가.
혼종을 처치해라. 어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단 지원 병력 도착. 지원 병력 추가. 뮤탈리스크 변태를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뮤탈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